수학2 개때잡 이제 적분부터 적분 넓이 시작해 볼게. 정적 넓이 구하기 한번 시작해 볼게. 넓이 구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거 알려줄게. 이런 fx라는 함수가 있어. 이 점을 a라 두고 이 점을 x라 두자. 그래서 요거의 그 순간이 아니라 그 평균 변화율을 구해 보면은 x-a 분의 fx fa겠지. fa fx. 그치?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여기다가 x가 a로 가까이 가는 거. 이렇게 하면은 순간 변화율이 돼버리지. 이거를 이렇게 된 거. 순간 변화율. A에서의 기울기가 돼버리지. 근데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지, 우리. 델타 x, 델타 y 이렇게 해가지고 델타 x 이거를 고쳐가지고 델타 x 이걸 델타 x 분의 델타 y 하고 limit인데 이제 델타 x잖아. 델타 x가 0으로 가는 걸로 해야지 이제. 그러면은 이게 x가 델타 x로 바뀌었으니까 델타 x는 0으로 가는 거. 이렇게 해버리면 dy dx가 되겠지. 이렇게 x에 대하여 y를 미분하는 이렇게 돼버리지. 이게 중요해. 이게 핵심이야. 핵심까지는 안 하고 이거 알아둘 거. 뭐냐? 이게 분자 분모가 변화율이고 이 분자가 이제 0으로 가까이 갈 때 dx분의 dy 이 델타가 d로 바뀐다를 알아둬야 된다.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이거를 알아둬야 돼. 이거 말했어. 이거 무조건 알아둬야 돼. 자, 그럼 보자. 자, t축이 있고 ft라는 그게 있겠지. 여기서 이거 a부터 x까지의 넓이를 x, s, x라고 해볼게. X에 관해서 좀 넓어지는 거니까 이게 좀 작은 x 값이 늘어지면 커지고 작아지면 주니까 xx라고 해볼게. 그리고 한 이쯤에 델타 x, 델타 x라고 해주고 여기에 델타 x가 되겠지. 그래서 이 넓어진 이 길이를 x의 sx에 대한 변화율이니까 이거를 델타 sx라고 해볼게. 이렇게 해볼게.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지. 이거를 델타 x, x, s라고 해볼게. 근데 이 델타 xx라는 넓이가 이게 그러니까 x하고 델타 x라는 이 범위에서 여기가 S, X 이렇게 하고 여기 최대값을, 최대 길이를 FT의 최대값을 M이라고 할게. 그리고 최소값을 M이라고 할게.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생긴 M, 이 MX가 있어. M, 아니 정확히 M 델타 X겠지. M 델타 X 보다는 이 X, 델타 XX가 크고 M, 여기 M 델타 X가 있겠지. M 델타 X 이게 직사각형 넓이야. 직사각형 넓이 이만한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 넓이 이거보다는 그게 작겠지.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델타 X S X 근데 이게 대문자 M, 대문자 M, 대문자 M M 대문자 M 델타 X 있으니까 이렇게 M 델타 X보다는 작겠지 당연히. 그리고 M 델타 X보다는 커. 델타 X X가 S X가. 근데 여기에다가 델타 X를 양변에 다 나눠볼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어차피 델타 X는 양수값이기 때문에 바뀌진 않지. 이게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건 왜 여기 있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기다가 limit을 붙여봐. Limit. 그래서 이거는 M 델타 X X 분의 델타 S X 분의 limit 델타 X 분의 M, 이거가 0으로 가는, 0으로 가는. Limit를 붙이면 이 등호가 다 생기지. 자, 됐어. 여기까지 됐다. 여기까지 됐지. 근데 봐봐, 잘 봐봐. 이 m이란 게 델타 x에서 0으로 가까이 될 때 어떻게 돼? 이렇게 가면서 m도 m이 되겠지. 그래서 fx가 되는 거야. 그냥 이때 fx, 이때 그 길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fx가 나오고 m도 당연히 델타 x는 이동하는데 m은 어떻게 돼 있어? 그냥 fx 되는 거야. 이것도 fx. 그래서 뭐야? 샌드위치 정리로 의해 가지고 limit 세모 x, 아니 델타 x 분의 0 분의 델타 x 분의 델타 세모 x는 그 뭐야, fx가 되는 건데 이게 그거라고 했지. 되지. 이게 분모가 0으로 가고 이게 변화율분의 변화율면 분자 분모가 그럼 어떻게 돼? D분의 x x x x 분의 dx는 fx가 되는 거야. 그럼 뭐 어떻게 돼? X 그래서 x prime, 이거 prime이 아니라 그거 뭐야? 아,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쓰자. X x를 미분하면 fx가 되고 이걸 다시 적분하면 원 그 뭐야, 적분상수 부정적분 이제 x가 나오겠지. 이렇게 됐어. 그럼 이렇게 쓸 수 있지. X x는 f prime x 플러스 c 이렇게. 왠지는 알겠지? 이게 이거잖아. X에 관해 가지고 x x x를 미분해라. S s라 하니까 좀 안 좋나? 그래서 그냥 이렇게 x 미분한 거 이거는 fx지. 이거를 다시 이거 적분해주면은 f prime x 대문자 f prime 플러스 c 이거 말한 거야. 문제 없지? 이렇게 됐어. 근데 우리 적분상수가 있잖아. 좀 걸리잖아. 이걸 없애버릴 수가 있어. 어떻게 없애냐? X에다가 a를 넣는 거야. A. 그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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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x에다가 a를 넣으면은 xa 라고 xa는 그거지. 넓이가 없는 거지. 넓이가 그 한순간이니까 넓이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게 0이 되는 거야. 0. 그래서 어떻게 돼? C가 마이너스 f prime x가 되는 거지. F prime이 아니라 대문자 fx. 그래서 어떻게 되냐, 식이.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A가 들어가겠지. A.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f prime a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건 x, x고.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거 윗끝 대입해서 아래끝 대입한 거 아니야? 적분해서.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 A x 맞지? 여기다 f x t x. 이게 바로 x s가 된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이게 지금 뭐야? Fx를 a부터 x까지 그 적분을 하면은 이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결론이야. 그래서 봐봐.
Y는 x제곱이라는 게 있어. 이렇게 됐어. 이거를 0부터 2, 2까지 넓이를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되냐? 0부터 2 그리고 fs x제곱이지. 그 dx를 하면은 이거 적분해서 3분의 x세제곱 윗끝 대입해서 3분의 8 빼기 0. 그래서 3분의 8 딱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해석이 왜 근데 이렇게 썼냐? 라고 물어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썼냐? 이거랑 이거 왜 썼냐? 라고 보면은 이 fx는 길이야, 길이. 아까 봤던 것처럼 길이야. 여기서 길이, 길이. Fx 길이야. 이거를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미적을 안 배웠는데 정확히 구정적번에서 적분해서 쓰는 거거든. 미적을 배우면 배울 수 있는 거야. 내가 지금 기하를 해가지고 안 배웠는데 아무튼 이게 거기에 쓰인 거는 이거를 그때 이거 미분 적분보다 이전에 사람들이 구하기 위해 쓴 건데 이 fx를 길이라고 이거 그거 세로 길이하고 dx를 가로인데 완전 조그맣게 가서 오차 없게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integral 0부터 2까지 샥 다 했던 거를 우리는 이렇게 쓰는데 여기 와서는 이제 미분 적분에서는 이 미분 길이를 미분한 것이 넓이가 된다. 이 1축 1차축 1 적분하면은 넓이가 된다. 0부터 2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S는 이렇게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처음부터 그냥 이것만 설명했다. 다음부터. 응, 알았을 거래. 그래서 길이를 적분하면은 그거 된다. 넓이가 된다. 라고 말해주면 돼. 응. 끝. 끝은 아니고 X축 둘러싸인 넓이는 이따 하자. 끝. 넓이 둘러싸인 부분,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어서 한번 해볼게. 먼저 이게 있다. Y는 fx라는 그래프가 이제 x축이지. 이게 x축, 이것도 x축이라 봐. X축 위에 있어. 이건 위에 있는 거지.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보면은 여기에 넓이를 한번 구해보고 싶다. 여기 넓이를 한번 구해보고 싶으면은 일단 범위는 a부터 b가 되겠지. 그리고 fx가 되겠지. 그리고 tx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그냥 넓이가 나와. 이렇게 하면은 길이를 여기 x라고 하면은 여기 길이가 fx가 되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길이를 내가 말했지. 길이를 적분하면 넓이가 된다. 이걸 a부터 b까지 샥 샥 이렇게 해주면은 딱 되는 거야. 이렇게 딱 통합하면은. 그리고 구정 적분으로 했을 때의 뜻은 원래 그렇지만 이제는 그 뭐야, 미분으로 했을 때는 그 길이를 a부터 b까지 적분하면은 이제 넓이가 된다라고 봤는데 이제 이걸 봐볼게. 이거를 gx라 해볼까? 이거를 차라리 gx 똑같이 하지 말고 그냥 gx라 해보자. 그리고 이점을 x라 둬. 그럼 여기의 길이가 gx가 될 거 아니야. 그럴 경우 어떻게 되냐? A분의 b 그리고 gx dx는 이것도 여기에 넓이를 한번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 이거 똑같지 않냐? 이거 넓이 이렇게 이 길이를 적분했고 이제 다 했고 이제 이것도 이제 넓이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음수가 나와. 음수는 넓이는 음수가 될 수가 없지. 씨발 이게 어떻게 되냐 라고 하면은 우리가 한 건 fx는 위에 이거 y 값이란 말이야. Y 값, y 값. 이게 전부 다 그래프가 전부 다 y x축 위에 있어가지고 다 양수잖아. 근데 이 y 값은 전부 음수라 가지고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를 적분해도 그거 되겠지? 이게 부가 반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 마이너스를 한번 더 붙여. X축 아래에 있는 그래프가 아래에 있을 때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야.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 이 문제로 봐보자. Y는 x제곱 플러스 3x라는 이거 그래프가 있는데 이렇게 있지. 그래서 이거의 넓이를 한번 구해서 보면은 여기를 구하고 싶어. 그럴 땐 어찌냐? 범위를 나눠. 이게 x축 아래에 있는 거하고 x축 위에 있는 거. 그래서 3부터 4 x제곱 플러스 3x dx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 X 세제곱 분의 3이고 플러스 x제곱이 되겠지? 요거는 적분상수는 넣지 않고 윗끝 아래끝 그렇게 해주면은 46, 64, 64분의 3 플러스 46 마이너스 전체 가로 27, 3분의 27 플러스 9 이렇게 되는데 딱 봐도 이게 양수가 나오는 거 보이지? 근데 여기에서 구할 때 2부터 3까지 구할 때는 그거에 어떻게 해줘? 음수가 나와. 해볼게. 2부터 3 x제곱 플러스 3x. 이거를 이제 2부터 3까지 해보면은 아, 귀찮긴 하네. 제곱. 아, 칸이 없어. 왜 내가 칸을 안 만들었지? 3분의 x 제곱 플러스 x제곱. 아, 이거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아, 내가 왠지 잘못했다. 마이너스 3x. 어차피 똑같아. 이것도 양수가 나와. 이거는 안 봐도 마이너스 x 나 이거 또 잘못한 것 같은데? <laughs> 2분의 3인데 2분의 3 x제곱. 그렇게 아무튼 대입해 주면은 이런 거 밑에 있으면은 x제곱 플러스 3x 하면 위에 있겠지. 안 되겠지. 아무튼 그래서 여기 어떻게 해주냐? 그냥 결론만 말할게. 이럴 땐 마이너스 붙여라. 그렇게 하면 이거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냐? y는 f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은 이 구간이 있겠지. 구간. 그리고 fx라는 함수가 있지. 그리고 dx라는 게 있겠지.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보면 돼. 그렇게 하면 된다. 그 절대값을 씌운다는 거는 절대값을 벗겨가지고 이렇게 구하라기보다는 이렇게 말했지. 이거의 길이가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x축 아래에 있으면은 마이너스를 붙이고 x축 위에 있으면 그대로 써도 된다. 를 말해주고 싶은 거고, 이거 두 그래프 사이의 넓이 이것도 한번 봐볼게. 이거를 fx라고 하고 이걸 gx라 해볼게. 그래서 결국 구하고 싶은 게 뭐냐? 여기 넓이야. 여기 넓이. A부터 B까지 넓이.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건데 여기를 x라 두고 쭉 해보면은 이거는 여기까지는 gx가 나왔고 여기는 fx가 나있지. 여기까지 넓이는 fx가 나겠지. 그래서 여기 구간의 넓이를, 이 길이를 그려야지 그하고 A, B부터 적분해야지 넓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 이거 길이는 fx 마이너스 gx가 나오겠지. 이거를 a부터 b까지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넓이가 나온다. 이거는 또 뒷시간에 배울 거지만 여기 뭐 dx가 다 들어가겠지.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렇게 해주면 돼. 그리고 만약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지. 이런 함수가 있다 쳐봐. 이렇게 이건 x축에 있는 거지. 이 구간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자. 여기에 넓이를 한번 구하고 싶으면은 요거를 1이라 두고 여기를 5라 한번 더 볼게. 1부터 5까지 이렇게 더 보면은 이제 봐봐 해볼게. X라 쳐볼게. 나오겠지 이것도 fx gxg. 이것도 똑같아. 이것도 fx 마이너스 gx야. 왜 그러냐? 여기 길이가 마이너스거든. 이게 밑에 있잖아, y값에. 그래서 gx도 마이너스 음수를 가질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를 빼주면 된다. 근데 어디까지? 1부터 5까지. 이걸 이렇게 dx, d 이렇게 해주면은 된다. 결국엔 어떻게 되냐? 이것도 두 그래프 사이의 넓이는 뭐야? integral 구간이 있겠지. 구간. 이 구간이 있고 위에서 아래 함수, 위에 함수, 더 아래 함수, 아래까지 아래 함수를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된다. 해준 것처럼 이렇게 해준 것처럼 해주면 된다. 함수를 빼는 게 아니지. 함수를 빼는 게 아니라 위에 함수 y값을 빼는 거지. 정확히는 아래 함수 y값. 좀 설명을 붙여주자면 이렇게 해주면 된다. 쉽지? 오케이, 끝.